정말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예, 테라 얘기 살짝 좀 진행을 할 건데, 테라 권도형 미국에서 징역형 피해해도 엄청난 과태료에 직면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보시면은 징역형은 피하더라도 민사 책임은 피하기 어렵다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이제 상품 성품 거래 뭐 뚜두둑 해가지고 기관의 과태료 수입 환원 등등 해가지고 대규모 조금 액수가 이제 벌금이라든지 이제 세금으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특히 권 대표는 이미 소환장을 몇 차례 보냈는데 피했다고 하네요.
음. 네네.
그래서 이미 SEC에서 야, 너 일로 와봐, 잠깐만 와봐 했는데 좀 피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
그럼 미국 한번 들어와 봐봐. 음,
그래서 이런 내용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형사 책임을 묻기 위해서는 권 대표와 그의 동료가 의도적으로 투자자를 속였다는 증거가 필요한데 이거 찾는 게 사실 힘들죠.
음,
그래서 이제 지능형 범죄 같은 경우, 이런 지능형 범죄 같은 경우는 사실 그 몇 년이 걸릴지도 또 모르는 거라서 그 사태가 어떻게 마무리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찌됐든 뭐 사태가 어떻게 마무리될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거는 뭐 이제 뭐 권도형 대표 이제 스테이블 코인 또 만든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번에는요, 대표가 이제 2.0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다시 계획 중이다라고 이제 언급해서 내용들이 나왔는데, 이번에 만드는 스테이블 코인은 알고리즘 기반이 아니고 단순 담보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이 될 거라고 얘기가 나왔어요.
이거 한마디로 본인이 저번에 만들었었던 UST 코인에 대한 실패를 인정하는 꼴이네요.
네네. 그쵸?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만들었던 알고리즘 기반의 시스템이 잘못된 거를 본인도 인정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단순히 진짜 달러 받고 만드는 이런 스테이블 코인으로 넘어가는 거네요.
그쵸? 근데 담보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려면은 그 담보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담보가 가지려면은 일단은 투자를 받던가, 그죠? 어느 정도 돈이 있어야 이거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 거 아니야.
네.
아니면 그 8만 개의 비트코인을 아직도 얘가 그 뒤로 돈을 갖고 있던가.
음,
아니 본인이 그랬잖아. 그 루나 폭락할 때 그 수많은 비트코인 이용해서 가격 방어에 썼다. 그럼 많은 돈을 투자했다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이번에 담보 기반이면은 그 담보 자금을 어디서 조달할까? 나 이게 궁금합니다.
음. 네네. 실제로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겠네요.
네네. 그래서 이제 담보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이거 어떻게 만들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이 돈이 어디서 나올까?
음.
그래서 뭐 계획 중이라고 하는데 아직 구체적인 건 나오지 않았다고 하는데, 또 스테이블 코인을 조금 건들려고 하는 모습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가져와 봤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테라 사태 논란에 권도형 대표 외부 활동에 좀 나선다라는 내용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블록체인 컨퍼런스 연사에 명단에 올라가 있다고 하는데 아마 안 나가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나가면 총 맞지.
그래서 그 사태가 이렇게 안 좋은 상태에서 지금 싱가포르에서 행방까지 불투명하잖아요.
저거 올라가면 총 맞지.
그 불투명한 타점에 나올까요, 과연?
좀 지켜봐야겠네요.
이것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그 전에 또 테라 권도형 미국에서, 아 이건 아니고 아까 얘기했던 거 이거 그 루나 권도형 초기 사업에 나라 돈 7억도 받았다라는 내용들도 있더라고요.
나라 돈 7억을 왜 또 받았대?
이게 뭐 다른 건데 그 애니파이라고 그 이제 그 와이파이 거리를 늘려주는 뭐 이런 게 있대요.
네.
근데 이게 아빠 친구 찬스로, 친구 아빠 찬스로 해가지고 7억 원 정도 이제 세금을 받았던 이력도 있더라고요.
아, 여기 공동대표의 아빠 추천으로 국가사업이 선정되어서 7억 원을 받았다.
네네. 그래서 이런 뉴스도 나와가지고 진짜 과거까지 탈탈탈 지금 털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리고 저희한테 또 연락 온 게 그 테러 사태가 이렇게 되니까 또 그 알이 저희한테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 알에서 그러더라고. 전화 와서 뭐라 그랬냐면 전화 통화를 했거든요. 그 알고 싶은 게 뭐니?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라고 얘기했더니 얘 궁금한 게 그 8만 개의 비트코인 지갑 있잖아요.
네네.
그 지갑의 행방을 알 수 있느냐? 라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사실 그 지갑에서 나온 토큰들이 이동하는 거 우리가 찾아서 보여줄 수 있는데 거래소 안에 들어간 거는 사실 거래소 담당자, 그 거래소 직원들 아니면 알기가 어렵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줬더니 네, 그러고 끊었어.
우리 잘해줄 수 있어. 거래소 안에 안 들어간 거는 우리가 잘해줄 수 있으니까 우리도 방송 출연 한번 하면 좋겠는데.
그래서 나는 그거거든.
아,
이게 우리가 거래소에 들어가서 내부적으로 거래되는 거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건 그렇죠.
그건 이제 바이낸스에서 지금 조사하겠다고 나왔잖아요. 그 이제 검경 수사를 통해서 사실 거래소에 요청을 하면은 그 수사 그걸로 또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그 전에 지갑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전부 다 거래소에 들어간 건 아니고 일부는 다른 쪽으로 빠졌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우리가 해드릴 수 있는데 그 거래소로 들어간 건 못 찾아요. 그랬더니 아, 네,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아니, 그건 당연한 말인데. 아, 좀 연락 왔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제 경찰들이 아니면 사실 우리가 뭐 바이낸스 전화해가지고 아, 나 실망한다.
아, 자료 한번 넘겨봐.
야, 도영이 그거 비트코인 한번 보여줬어마 하면은 이제 개인정보 유출 안 되잖아요.
그렇죠.
바이낸스 형이 지금 열심히 그 검경 뭐 조사관들과 함께 뭐 잘 열심히 해서 자료 제출한다고 하니까 만약에 그 자료가 나온다고 했을 때 이제 진짜 도건이가 루나를 살리기 위해서 그 비트코인을 사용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근데 알고 보니 같은 편 아니에요?
그쵸, 그쵸.
아, 설마 그러진 않겠죠?
그럴 수도 있어요.
요건 좀 더 디테일하게 해야 될 것 같고, 저희가 우리나라 국내에서는 그래도 이제 지갑 분석 최고거든요. 그 작가님 네 하고 끊는 건 좀 너무했어. 아무튼 그렇다.